70살을 넘기면 삶의 무게는 크지 않은 것들이 결정합니다. 돈도 자식도 명예도 아닙니다. 딱 세 가지가 당신의 노년을 지켜줍니다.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속 해바라기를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3위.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의 단단함. 70 이후엔 외로움, 걱정, 상실이 자주 찾아옵니다. 마음이 약하면 작은 일에도 무너지고 하루가 힘들어져요. 하지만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혼자 있어도 불안하지 않고 매일을 안정적으로 살아냅니다. 노년의 행복은 마음이 얼마나 가벼운가에서 시작됩니다. 2위. 남에게 지나치게 기대지 않는 자립성. 자식에게 기대면 편할 것 같지만 기대는 실망을 만들고 관계를 무겁게 합니다. 도움은 받되 내 삶은 내가 책임진다. 이 기준을 지키는 사람들은 관계가 가벼워지고 삶 전체가 훨씬 편안해집니다. 1위. 끝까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기본 체력. 걷기, 일어서기, 계단 오르기. 이 기본 동작이 무너지면 생활이 흔들립니다. 돈이 많아도 자식이 있어도 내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의미가 없어요. 걷지 못하면 자유를 잃고 자유를 잃으면 삶의 거의 전부를 잃게 됩니다. 70 이후의 품격은 얼마나 오래 나답게 살 수 있느냐에서 갈립니다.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. 내일도 또 만나요.